안녕하세요. 어, 너무 더운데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마트에서 천삼백 원짜리 빙수를 사서요. 어, 우유를 부어서 먹거든요. 그러니까 얼음 빙수로. 눈꽃 빙수 말고 얼음 빙수. 어, 정말 사각사각거리는 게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어, 너무 더운데 음, 저는 <laughs> 이 와중에도 오늘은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짬을 내서, 짬을 낸 게 아니라 짬이 나서 어, 책을 읽어보도록 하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챕터 투 나를 바꾸는 프레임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프레임으로 세상을 접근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삶으로부터 얻어내는 결과물들이 달라진다. 프레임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어떤 기도. 어느 날 세실과 모리스가 예배를 드리러 가는 중이었다. 모리스, 자네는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된다고 생각하나? 글쎄 잘 모르겠는데 랍비께 한번 여쭤보는 게 어떻겠나? 세실이 랍비에게 가서 물었다. 선생님, 기도 중에 담배를 피워도 되나요? 정색을 하며 대답하기를, 형제여, 그건 절대 안 되네. 기도는 신과 나누는 엄숙한 대화인데 그럴 순 없지. 세실로부터 랍, 랍비의 답을 들은 모리스가 말했다. 그건 자네가 질문을 잘못했기 때문이야. 내가 가서 다시 여쭤보겠네. 이번에는 모리스가 랍비에게 물었다. 선생님, 담배를 피우는 중에는 기도를 하면 안 되나요? 얼굴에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형제여, 기도에는 때와 장소가 필요 없다네. 담배를 피는 중에도 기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와, 정말 말이 되네요. 그쵸? 와. 미국에서 널리 회자되는 유머 중 하나다. 위의 경우처럼 동일한 행동도 어떻게 프레임하느냐, 담배를 피우면서 기도하는 행동 대 기도하면서 담배 피우는 행동. 이렇게 어떻게 프레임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삶에서 얻어내는 결과물이 결정적으로 달라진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프레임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제 프레임이 우리 삶의 결과물들을 어떻게 극적으로 바꿔 놓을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 행복과 불행, 삶과 죽음, 성공과 실패, 심지어는 비만의 문제에 이르기까지 프레임이 놀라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실감할 것이다. 행복을 결정하는 것. 행복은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의 문제다. 행복의 대상이 아니라 재, 행복은 대상이 아니라 재능이다. 라고 헤르만 헤세가 말했다. 환경미화원으로 일하는 아저씨가 있었다. 이른 새벽부터 악취와 먼지를 뒤집어쓴, 뒤집어쓴 채 쓰레기통을 치우고 거리를 청소하는 일을 평생 해온 사람이었다.
누가 봐도 쉽지 않은 일인데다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직업도 아니고 그렇다고 월급이 많은 것도 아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표정이 늘 밝았다. 하루는 그 점을 궁금하게 여기던 한 젊은이가 이유를 물었다. 힘들지 않으시냐고, 어떻게 항상 그렇게 행복한 표정을 지을 수 있느냐고. 젊은이의 질문에 대한 환경미화원의 답이 걸작이었다. 나는 지금 지구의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다네. 이, 이 얘기 참 흔하죠. 많이 들어본 얘기죠. 또 같은 얘기죠. 이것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 지닌 프레임이다. 이 환경미화원 아저씨는 자신의 일을 돈벌이나 거리 청소가 아니라 지구를 청소하는 일로 프레임하고 있었던 것이다. 지구를 청소하고 있다는 프레임은 단순한 돈벌이나 거리 청소의 프레임보다는 훨씬 상위 수준이고 의미 중심의 프레임이다. 행복한 사람은 바로 이런 의미 중심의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저도 어릴 때 이랬던 것 같은데 어, 약간 나이가 많이 들면서 좀 세속적이고 조금 덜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내일이다. 다시는 사랑하지 못할 것처럼 사랑하라. 늘 마지막으로 만나는 것처럼 사람을 대하라. 정말 많이 들어본 얘기죠. 언제 들어도 가슴 벅차게 하는 말들이다. 이런 말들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다시 보게 만들고 이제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으로 주어진 시간과 사람들을 대하게 한다. 이렇게 의미 중심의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 그냥 하루하루 대충 사는 거지 뭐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사는 건 자명하다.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갖기 쉬운 프레임은 대개 하위 수준이다. 당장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귀찮아서, 남들도 다 안 하는데 뭘 등과 같은 생각은 하위 수준의 수준 프레임의 전형이다. 아, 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laughs> 하위 수준이군요. 그렇다면 상위 수준과 하위 수준 프레임을 나누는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 바로 상위 프레임에서는 why, 왜를 묻지만 하위 프레임에서는 how, 어떻게를 묻는다는 점이다. 상위 프레임은 왜 이 일이 필요한지 그 이유와 의미, 목표를 묻는다. 비전을 묻고 이상을 세운다. 그러나 하위 수준의 프레임에서는 그 일을 하기, 하기가 쉬운지 어려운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성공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등 구체적인 절차부터 묻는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표나 큰 그림을 놓치고 항상 주변의 이슈들을 쫓느라 에너지를 허비하고 만다.
상위 수준의 프레임을 간, 갖고 있는 사람은 no보다는 yes라는 대답을 자주 하고 하위 수준의 프레임을 가진 사람은 yes보다 no라는 대답을 많이 한다. 철수가 영희에게 꽃을 주는 행동은 여러 수준에서 해석될 수 있다. 철수가 영희에게 꽃을 주고 있다고 글자 그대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철수가 영희를 좋아한다고 조금 더 추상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 수준을 한 단계 높여 철수는 로맨틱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다. 이처럼 우리에겐 동일한 사건을 두고 구체적인 수준에서부터 추상적인 수준에 이르기까지 프레임을 선택할 자유가 있다. 어떤 수준의 프레임을 선택하는지는 행복과 의미 추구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 상위 수준의 프레임이야말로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견지해야 할 삶의 태도이며 자손에게 물려줘야 할 가장 위대한 유산이다. 자녀들이 의미 중심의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도록 한다면 거액의 재산을 남겨주지 않아도 험한 세상을 거뜬히 이기고도 남을 만큼 훌륭한 유산을 물려주는 것과 다름없다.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프레임. 지혜의 핵심은 올바른 질문을 할 줄 아는 것이다. 존 사이먼. 음, 올바른 질문. 질문을 많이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 자신에게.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잘 사는 사람들? 음, 좀 그런 사람들, 관리를 잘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아마 수시로 뭐 대단하게 질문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질문들을 그냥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질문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한 번씩만 하지. 음. 어, 그래서 올바른 질문을 할 줄 아는 것이다. 이 말이 좀 음, 와닿네요. 과거 한 공중파에서 방송된 눈을 떠요라는 프로그램은 당시 국민들에게 장기 기증의 필요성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했다. 여기에는 그 프로그램에서 제공됐던 안구의 대부분이 미국에서 조잘, 조달된다는 점에 대한 부끄러움과 아쉬움도 한몫했을 것이다. 그러나 관련 통계를 보면 미국의 경우도 장기 기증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만큼 많지 않다. 미국에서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제때 장기를 기증받지 못해 목숨을 잃은 사람이 무려 사만 오천 명에 달했다. 우리뿐 아니라 그들에게도 태도와 실천 사이의, 사이의 괴리가 엄연히 존재하는 것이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실시한 미국 갤럽의 조사를 보면 팔십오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장기 기증 자체에는 동의했지만 실제로 장기 기증에 서약한 사람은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했다. 한편 유럽의 국가들을 보면 장기 기증과 관련하여 한, 한 가지 관련하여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다. 나라마다 장기 이식에 필요한 의료시설이나 경제 수준, 교육 수준, 종교 등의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같은 유럽 내에서도 장기 기증 비율에 현격한 차이를 보인다는 사실이다. 오스트리아, 벨기에, 프랑스, 헝가리, 폴란드, 포르투갈, 스웨덴의 장기 기증 비율은 덴마크, 네덜란드, 영국, 독일과 비교하면 월등히 높다. 장기 기증 서약률에서 이 두 그룹의 국가들 사이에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난다. 여러 상황을 감안해도 이 정도의 차이는 미스터리가 아닐 수 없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냈을까? 아, 덴마크, 네덜란드, 영국, 독일보다는 오스트리아, 벨기에, 프랑스, 헝가리, 폴란드, 포르투갈, 스웨덴의 장기 기증 비율이 월등히 높다고 하네요. 해답은 의외로 단순한 곳에서 발견되었다. 장기 기증 비율이 높은 국가에서는 정책적으로 모든 국민이 자동적으로 장기 기증자, 기증자가 된다. 본인이 원하는 경우에 한해 장기 기증을 원치 않는다는 절차를 밟으면 기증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기증 비율이 낮은 나라에서는 본인이 원할 때만 절차를 거쳐 장기 기증자가 된다. 즉, 기증 비율이 높은 나라에서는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장기 기-, 기증자가 되지만 기증 비율이 낮은 나라에서는 특별한 행동을 취해야만 장기 기증자가 된다. 똑같은 선택을 놓고 프레임만 바꾼 것이다. 한쪽에서는 장기 기증자가 되기 위한 선택으로 프레임했고 다른 쪽에서 장기 기증자가 되지 않기 위한 선택으로 프레임한 것이다. 이 두 가지 정책을 각각 탈퇴하기와 가입하기라고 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장기 기증에 대한 강렬한 소명의식을 갖고 있다면 선택의 문제가 어떻게 프레임되어 있든 상관없이 장기 기증을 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같은 원리로 장기 기증에 거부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프레임에 상관없이 장기 기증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할 수 있다. 그러나 이 두 정책은 사람들에게 아주 다른 프레임을 유도함으로써 실제 행동에 현격한 차이를 만들어낸다. 자동적으로 장기 기능, 기증자가 되도록 제도화되어 있는 나라의 국민들은 장기 기증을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찾는다. 처음부터 장기 기증이 자동적으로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 기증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프레임을 자연스럽게 갖게 된다. 그러다 보니 장기 기증을 하지 않을 이유를 찾기가 쉽지 않다. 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기증자가 되기 때문에 장기 기증을 하는 일이 전혀 번거롭지 않다. 그러나 장기 기증을 하고 싶지 않은 경우에는 번거로운 서류 절차를 밟아야 한다.
반면 본인이 원할 때만 기증자가 되는 나라의 경우 국민들은 장기 기증을 꼭 해야 하는 이유를 찾게 된다. 장기 기증을 하지 않는 것이 자동적으로 선택되어 있기 때문이, 때문에 그들에게는 장기 기증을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으로 인식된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장기 기증을 할 의사가 없다면 가만히 있으면 된다. 그런데 반대로 장기 기증자가 되려면 일련의 절차를 밟아야 한다. 기증할 마음만 있다면 절차가 무슨 대수냐고 하겠지만 귀찮아서 죽기도 싫다는 게 심, 인간의 심리가 아니던가. 어, 장기 기증에 대해 가입하기 정책을 취하는 나라에서는 아무리 장기 기증의 필요성을 강조해도, 강조하고 캠페인과 교육을 실시해도 효과가 크지 않다. 그러나 탈퇴하기 정책을 실시하는 나라에서는 장기 기증 캠페인과 교육을 많이 실시하지 않아도 월등히 많은 사람들이 장기 기증을 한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는 프레임 하나가 삶과 죽음의 문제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 어, 어, 여기에서는 장기 기증에 대한 그 예로 이 프레임을 설명했네요. 어, 다음 시간에는 실패를 부르는 회피 프레임 음, 같이 독서하도록 하겠습니다.